어제 최상목이 역대급 똥볼을 쳤습니다. 양쪽에서 간을 보면서 본인 나름대로는 야, 이거 기가 막힌 결정을 했다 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현실은 양쪽에서 다 비판받고 결국 초라한 꼴로 쫓겨나게 생긴 거고요. 단순히 쫓겨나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저 최상목 씨도 내란 공범으로 여태까지 가려져 있었던 수많은 일들이 다시 수면 위로 드러날 상황이라 어제 그 최상목 씨의 판단은 진짜 두고두고 역사의 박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헌법재판관 2명만 임명해서 여기서 논란이 됐는데 특히 민주당이 추천한 마은혁 후보를 보류를 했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비판을 피할 길이 없는 겁니다. 아니, 3명을 임명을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여기서 또 이 와중에 나름 그게 균형이라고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민주당이 추천한 마은혁 재판관만 왜 저렇게 속 빼는 거냐. 이러니 우원식 의장도 최상목 씨를 향해서 강하게 비판의 목소리를 전했는데요. 이건 반쪽짜리 재판관 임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심각한 유감을 전했고 민주당에서도 당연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짓거리다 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위헌적 발상이란 얘기까지 나왔고요. 박찬대 원내대표는 특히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이거에 대해서도 위헌 위헌 거리고 있는데 이렇게 거부한 것 자체는 매우 잘못된 거다. 그래서 유감이다. 이런 입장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헌법재판소의 과거 사례들을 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박근혜 국정농단 특검 당시에도 야당이 추천한 특검에 대해서 합헌이라고 헌법재판소가 인정을 했는데 자기들이 뭔데 멋대로 위헌 딱지를 붙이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위헌이라고 주장할 아무런 근거가 없고 특검 거부는 결국 내란의 공범의 길을 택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국민적 비판을 피할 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빠른 시간 안에 특검법 재의결도 시도한다고 하고요. 특히 박주민 의원이 아예 뼈를 때려버렸습니다. 여기서 갑자기 추경호가 등장을 하는데요. 추경호 씨가 저렇게 얘기를 했던 게 박제가 돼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3명 추천을 여야 합의로 마무리했다는 내용을 자기 입으로 떠들지 않았습니까? 근데 도대체 여기서 무슨 합의를 더하냐고요. 아니, 마은혁 재판관에 대해서 무슨 합의를 더합니까 도대체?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어디까지 합의를 하자는 건지. 그러니까 저들 세계관대로면 평생 그냥 여야 합의만 하다가 우리 다 죽을 겁니다. 아니, 다 죽고 나서도 또 다음 세대가 이거는 또 합의를 해야 된다. 저들 말대로면 100년 1000년이 지나도 합의될 수 있는 게 아예 없어요. 대놓고 저렇게 깽판을 치면서 난리 난리를 치고 있는데 뭐 어쩌자는 겁니까 도대체. 참고로 이렇게 뼈를 때린 박주민 의원 요즘 맹활약 중인데요. 김용현이 황당한 고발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2024년에 박주민 의원이 김용현 따위한테 계엄포고령 위반으로 고발을 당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당연히 가만히 안 두겠다고 예고했고요. 무고죄로 대응할 거냐는 질문에는 여러 방법을 검토할 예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특히 박주민 의원의 어머니께서 이 소식을 듣고 얼마나 충격을 받으셨겠습니까? 그래서 정치 좀 제발 그만해라, 불안하고 힘들어서 못 살겠다 라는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들을 계속 말씀드리지만 대화와 타협의 대상으로 놓고 상정하는 순간 저들의 손아귀에서 놀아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은 공화국의 적, 저들에 대해선 단호하게 배제를 하고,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끼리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면서 전쟁이 아닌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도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저쪽에서는 어떤 식으로 최상목 씨를 욕하고 있는가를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오늘 새벽에 중앙일보 단독으로 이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금 국무위원들이 왜 우리들이랑 상의를 안 했냐 라면서 뭐 말이 저렇게 상의죠. 한마디로 네 아무것도 하지 마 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이에 대해서 최상목 본인도 월권한 측면이 있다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참석자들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떤 식으로 난리를 쳤는지는 이제 국회에서 막 뻔뻔한 모습 보이고 막 고성 지르고 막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현장 분위기가 어땠을지는 대략 유추가 되는데요. 아무튼 왜 자기들이랑 상의도 없이 이런 결정 내리냐, 탄핵소추한 국회가 재판관 임명하는 게 공정하냐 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들을 저렇게 떠들었습니다. 앞에 말씀드렸듯이 지난 박근혜 탄핵 국면 때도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야당 추천 인정했던 거, 그리고 국힘당의 추경호 씨가 본인 입으로 3명 여야 합의를 마쳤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하냐고요. 저것들은 아주 헌법과 법률, 적법한 절차, 뭐 민주주의 이런 것들은 그냥 개나 줘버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는 것들입니다. 어떻게 저게 우리 같은 공화국의 한 일원으로서 받아들일 수 있겠냐고요. 당장 그리고 국민들을 향해서 총뿌리를 겨눈 것들을 끝까지 지키겠다고 날뛰는 것들이 어떻게 뻔뻔하게 자기들을 패싱했네 뭐네. 아휴, 저것들도 싹 다 공범들입니다. 아무튼 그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도 저런 식으로 최상목이 권한 범위를 벗어난 납득하기 어려운 결정을 했다. 특히 이런 식으로 또 비아냥되는데요. 경제관료들이 중대한 정치적 결정을 일방적으로 내렸다. 이렇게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뭐 권성동 씨도 마찬가지로 강한 유감이란 입장을 보였다고 하는데, 아니 따질 거면 권성동 씨를 비롯해서 대통령실, 지금 뭐 국무위원이네 뭐네 하는 것들, 추경호한테 가서 얘기하라니까요. 추경호한테. 추경호가 3명 합의를 했다고 한 거 아닙니까? 이런 와중에 저 대통령 비서실장을 비롯한 수석 이상의 참모진들이 사의를 표명했다고 합니다. 방금 전에 속보로 전해졌는데 왜 사의를 표명했냐? 앞서 말씀드렸듯이 3명 중에 2명을 저렇게 임명한 걸로 원래 논란인데 그걸 또 왜 했냐? 이걸로 항의를 한다면서 저렇게 사의를 표명했다는 겁니다. 저것들이 민생을 신경을 쓰겠습니까? 우리 국민 그 안전, 생명을 신경 쓰겠습니까? 뭐 국가 경제와 외교와 안보 뭐를 신경 쓰겠습니까? 오로지 자기들의 생존과 이익, 이걸로 똘똘 뭉친 것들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같은 편이라고 똘똘 뭉쳤다가 또 그 자기의 생존의 위협을 느끼거나 이익에 반하는 뭐 어떤 결과가 나오면 바로 저렇게 서로 또 치고받고 난리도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결국 핵심은 뭐냐? 윤석열 탄핵 인용 가능성을 높이는 결정을 왜 최상목 네가 하냐? 우리는 더 이상 니를 인정할 수 없다 라면서 저렇게 집단적으로 사의를 표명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김태규라는 인간도 여기서 또 등장하는데요. 방통위원장 대행을 맡고 있죠. 근데 TV조선의 방금 전 단독 보도에 따르면 마찬가지로 저 일방적인 헌법재판관 임명 추진이라면서 반발을 했다. 그러면서 왜 상의도 없이 이런 얘기를 했냐? 앞서 말씀드렸듯이 요 논조로 얘기를 하면서 또 자기도 막 나가고 있습니다. 이때다 싶어서 자기 이름을 알리고 싶은 건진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중요한 건 이 김태규라는 사람의 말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결정을 국무위원들의 의견도 안 듣고 일방적으로 진행하는 건 민주적 정당성을 결여한 처사라고 합니다. 민주적 정당성, 지금 저들이 민주적 정당성 얘기할 자격이 있습니까? 아니 그리고 지금 뭐 김태규, 권성동, 뭐 대통령실, 그 국무위원이란 것들 전부 다 포함해서 윤석열이 저렇게 말 같지도 않은 내란 그리고 외환죄를 저지를 때 이렇게 공개적으로 막 반발하고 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때는 찍소리도 못하고 고개 쳐박고 어디 가서 찌그러져 있던 것들이 이제 와가지고 딱 자기의 어떤 뭐 무시를 했네 뭐네 어떻게 같은 인간으로 취급하냐고요. 그러니까 저것들이 그냥 그럴듯한 스펙 가지고 그럴듯한 경력 가지고 여태까지 국민들을 우롱하고 가르치고 국민들 위해서 놀고 그랬다는 게 지금 만천하에 드러나고 있는 국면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당연히 많은 시민들의 반응은 뭐겠습니까? 니들도 똑같이 다 처단당할 거다 라는 얘기가 당연히 따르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자업자득이고요. 참고로 헌법재판소에서도 마찬가지로 헌법재판소의 그 조속한 완성을 촉구한다. 지금 당장 3명 공석이니까 헌재에서도 말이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저들은 지금 앞서 막 길길이 날뛰던 것들은 헌법재판소까지 지금 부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참고로 지금 공수처에서는 새해 첫날 윤석열 체포를 시도할 듯 보인다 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윤석열을 체포해서 조사실로 데려올 예정이다. 물론 이건 이르면입니다. 그래서 이게 기간은 6일까지라고 하는데요. 어쨌든 지금 경찰 병력 지원도 요청하고, 그래서 방금 전에 공수처장도 체포영장 기한 내에 집행을 하겠다. 그리고 관저 문을 안 열면 니네들도 싹 다 공무집행방해로 처벌받게 될 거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뭐 엄정히 집행하되 예의는 지킬 테니 응해라 라고 하는데 더 이상 저들한테 무슨 예의가 필요한가 싶은데요. 이걸 지금 막고서는 모든 것들도 싸그리 다 체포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점을 우리가 다시 한번 주위 사람들에게도 정확히 알릴 필요가 있고요. 지금 앞서 보여드렸던 그 추경호와 그 내란 공범, 그 국회의원들 55명 이들에 대한 의원직 제명 청원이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12월 30일에 시작이 됐는데 벌써 3만 명을 돌파했거든요. 저도 당연히 동참을 했고 댓글로 관련 링크를 고정해둘 예정이니 참여도 해주시고 주위에도 많은 분들이 100%를 넘길 수 있도록 참여를 해달라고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후로 어떻게 되는지 소식 계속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새로운 세상에서 저것들을 싹 쳐내고 좋은 나라 만들어가는 그런 국면이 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